자, 구조기능주의라는 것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 번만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상은 모두 구조로 되어 있다고 얘기했어요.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 공간이 전부 구조로 되어 있는 겁니다. 그 안에는 장롱도 있고 의자도 있고 책상도 있고 그 다음에 형광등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여러분들이 그 공간 안에 있는 모든 것은 그 공간을 만드는 사람이 이게 필요가 있다라고 그래서 만든 거지 이게 필요 없어서 만든 것들은 거의 없다고 얘기하는 거죠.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나름대로 삶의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 구조기능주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여기 보면 질서와 균형에 관심이 둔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 질서와 균형이라는 건 뭐냐면은 계속해서 이 사회를 유지해 나가는 것. 균형이 있어야 유지해 나가는 거잖아요. 그죠? 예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통합, 합의, 집합.